여기 너무 예쁘다, 오빠. 여기 동백나무 좀 봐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
어디서 오셨어요?
근데 서귀포에서 왜 여기까지 와요? 왼쪽으로 가다 보면 그 통로가 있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즐거운 여행 되세요.
기분이 너무 좋다.
오, 오빠 이거 하트 같아.
가자. 가자. 너 왜 한숨 쉬었어?
<laughs> 오, 똑똑이.
안아줘? 안아줘?
안아주세요.
응. 아까 그 길 처음에 초입길 있잖아. 할아버지 만난 곳. 가자.
지금 여기 가운데 왔어요. 어? 누군가 온다. 그치?
눈 봐.
응.
물린 거 아닌가?
마롱아 졸려? 졸린 거.
뒷건물도 비어있는 거 아니야? 뒷건물.
우와, 우와, 우와. 응. 여기?
잘 먹는다.
<laughs> 와. <laughs> 언니한테 왔어? 언니한테 왔어? <laughs>
맛있네.
엄청 잘 마셔.
When I wake up, I feel cozy, yeah. Can you hold up? Don't need no.